자, 오늘은 2점짜리, 3점짜리, 2강에 3점짜리 8번 문제를 풀겠습니다. 그림은 서로 다른 종류의 심성암이 나타나는 어느 노드를 찍은 사진이다. A와 B 중 하나는 포획암이다 그랬어요. 자, 그래서 심성암이죠. 심성암. 심성암, 마그마가 지하 깊숙한 곳에 식은 거죠. 입자 큼직큼직한 거고요. 포획암은 대부분 심성암에서 나타납니다. 관입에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A와 B 중 하나는 포획암이 되는데 뭐가 포획암일까요? 그 중에서 포로로 잡혀있는 거. B죠. B가 포획암입니다. 그걸 어떻게 알아요, 선생님? 원래 포획암은 이런 거예요. 지하에 이제 빈틈을 뚫고 들어왔는데 빈틈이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 있던 암석. 이 부분이 원암이에요, 원암. 비어 있었고 여기가 뜨거운 마그마가 여기 뚫고 들어올 때, 마그마가 뚫고 들어올 때 이런 데가 압력을 받잖아요. 그럼 툭 부러져요. 툭 부러져서 여기가 이제 부러진 거죠. 그래서 부러져서 여기 끌려 들어와 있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런 데가 이제 툭 부러지면서 이런 데 끌려 들어와 있어요. 원래 있던 암석들이 끌려 들어온 걸 포획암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포로 잡힌 게 이거잖아요. 그러면 A는 뭐냐? A는 나중에 여기 뚫고 들어와서 여기서 식은 거니까 A가 이제 관입한 암석, 관입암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생성시기는 A가 B보다 늦다. 관입암이 나중에 들어온 거죠. 원암이 먼저 있었던 거고. 그래서 A가 늦게 B보다 늦다 맞는 얘기고요. SiO2 함량은 A가 B보다 많다. 그걸 여기서 어떻게 알아요? 이러면 아직은 좀 개념이 안 잡힌 거예요. SiO2의 함량 같은 경우에는 이거 꼭 외우라고 했잖아요. 현무암, 안산암, 유문암, 반려암, 섬록암, 화강암. 이쪽이 어두운 색, 이쪽으로 가면 밝은 색. 유문암이나 이제 현무암, 화강암 밝은 색인데 SiO2 함량이 이쪽이 염기성암이라고 부르는 현무암이나 반려암이 52%, 유문암이나 화강암은 63% 이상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어두운 색들이 SiO2 함량이 작은 거예요. 그러면 포획암이 어두운 색깔이잖아요. 지금 SiO2 함량이 작은 거고 A가 큰 거죠. A가 B보다 많다. 이거 맞는 얘기가 되겠고요. A와 B 모두 조립질 조직이 발달한다. 조립질이면 둘 다 뭐가 돼야 돼요? 심성암이 돼야 됩니다. 이거 둘 다 심성암인지 어떻게 알아요? 이건 입자가 좀 큰 것 같긴 한데, 근데 문제에 써 있어요. 서로 다른 종류의 심성암이 둘 다 심성암인 거예요. 아, 둘 다 심성암이구나. 조립질 조직이겠네. 문제를 차분히 읽고 여러분들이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